그래서 별점이 내려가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카카오콜을 잘못 잡았을 경우 신고하기 버튼을 눌러서 콜 취소를 시키고 별점이 안 내려가게끔 이런 조치사항을 취하시게 되면은, 안녕하십니까, 서구인천입니다. 요즘 저희 모임에 신규 회원들이 좀 있어가지고 신규 회원들이 카카오콜을 깔아놓고 카카오콜을 잡았는데 잘못 잡았어요. 콜을 잘못 잡아가지고 콜 취소. 우리 택시 오래 하신 분들은 조금 하신 분들, 오래까지 필요 없죠. 뭐 카카오콜을 조금 하신 분들 콜 취소하는 방법 다 알잖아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콜을 잡고 나면은 위에 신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신고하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콜 취소가 가능한데, 이 신고하기 누르게 되면은 별점이 내려가는 거 아니냐. 예, 신고하기 누르게 되면은 카카오 별점은 내려가게 돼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 신고하기 눌러도 별점이 안 떨어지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런 영상을 카카오콜 초보 하시는 분들 때문에 이 영상을 만들게 됐는데, 주위 분들한테 물어보니까는 주위 분들도 이 내용에 대해서는 자세히들 많이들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별점 안 내려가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화면에서 제일 먼저 메뉴 버튼을 누릅니다. 별점 안 떨어지는 방법이에요. 여러분들 꼭 따라 하세요. 메뉴 버튼을 먼저 누릅니다. 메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내 정보 수정, 내 위치 확인, 운행 정보 이런 게 쫙 나오지 않습니까? 거기서 밑으로 쭉 내려가서 여기 서비스 문의를 클릭을 하세요. 서비스 문의를 하게 되면 이렇게 카카오톡이 실행됩니다. 카카오톡이 설치되어 있지 않거나 최신 버전이 아닌 경우 최신 카카오톡을 설치해 주십시오. 카카오톡에서 열기, 카카오톡에서 열기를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카카오티 택시 기사용 채팅창이 열립니다. 상담 진행에 필요한 최소한의 정보를 수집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네를 눌러줍니다. 네를 처음 하시는 분들입니다. 네를 눌러주십니다. 네를 누르게 되면은 아래 인증하기 버튼을 눌러 인증을 진행해 주세요. 인증하기를 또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그 다음 화면이 카카오 계정으로 로그인, 카카오 택시 기사용, 여기서 전체 동의를 표시하고 계속하기를 눌러줍니다. 계속하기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개인정보 제3자 제공에 동의했습니다. 개인정보 제공 내용 하고 이렇게 뜹니다. 그 다음에 본인 인증이 완료되었습니다. 아래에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 상담을 시작해 보세요. 자, 시작하기를 눌러줍니다.
카카오 T 택시 기사 챗봇 원하시는 해결 방법을 선택해 주세요. 조금 전에 제가 콜을 잘못 잡았잖아요. 잘못 잡아가지고 콜 취소하기 위해서 신고 버튼을 눌렀어요. 그러니까 신고 철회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 신고 철회, 여기를 클릭해 줍니다. 뿐만 아니라 신고 철회도 여기서 하지만은 승객 불만 접수도 여기서 합니다. 승객 불만 접수, 예를 들어서 손님이 탔는데 욕설을 하거나 이 손님이 매너가 진짜 꽝이다. 그러니까 승객 불만 접수를 여기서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그 내용은 다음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고, 신고 철회 여기를 먼저 클릭을 해 줍니다. 그렇게 되면은 신고 철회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신고 철회 요청을 시작합니다. 승객 불편을 줄이기 위한 유의사항을 모두 확인하셔야 접수 처리됩니다. 챗봇에서 신고 철회 접수 가능합니다. 여기서 확인하러 가기를 눌러줍니다. 확인하러 가기. 확인하러 가기를 누르게 되면은 승객 탑승 전 어떤 불편함이 있을까요? 하면서 이런 창이 열립니다. 이거를 계속 왼쪽으로 넘깁니다. 왼쪽으로 넘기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콜 취소를 유도하거나 콜을 취소하는 경우, 또 옆으로 넘기게 되고, 호출하지 않은 승객을 탑승시킨 경우, 또 옆으로 넘기게 되면 탑승 위치가 아닌 곳에서 탑승을 요구하는 경우, 여기서 유의하도록 하겠습니다를 클릭을 해줍니다. 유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클릭하게 되면은 그 다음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유의하도록 하겠습니다를 눌러주니까는 승객이 탑승 중 어떤 불편함이 있을까요? 이것도 또 똑같이 옆으로만 계속 넘겨줍니다. 옆으로만 넘겨주게 되면은 승객과의 불필요한 대화는 이제 그만, 탑승 중 불편상, 탑승 중 난폭 운전 모두에게 위험해요. 또 옆으로 넘게 되면 고의적인 경로 이탈과 우회 운행은 안 돼요. 탑승 중 불편사항 3. 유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요걸 클릭해 줍니다. 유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의하도록 하겠습니다를 클릭을 하게 되면 그 다음 화면이 또 나오는데, 승객 하차 시에 어떤 불편함이 있을까요? 이것도 왼쪽으로 계속 넘겨줍니다. 똑같이 택시 요금 잘못 입력, 하차 후 불편사항, 분실물 확인, 정확한 목적지 도착. 여기서 신고 철회 신청하기를 클릭을 해줍니다. 신고 철회 신청하기를 클릭을 해주게 되면은, 신고 철회 신청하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카카오티 택시 기사용 앱에서 접수 진행 중, 이미 진행 중인 신고 철회 접수가 있습니다. 진행 완료 후에만 신고 철회를 다시 접수할 수 있습니다. 신고 철회 접수는 챗봇에서만 가능합니다. 파트너 운영센터, 콜센터에서는 관련 문의에 대해 도움을 드리기 어렵습니다.
이렇게 내가 콜을 잘못 잡았을 경우 신고하기 버튼을 눌러도 별점이 내려가지 않는 상황, 충분히 이런 기능이 있다는 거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면은, 저 같은 경우는 별점에 대해서 그렇게 신경을 쓰진 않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이 이 별점에 대해서 되게 민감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별점이 내려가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카카오콜을 잘못 잡았을 경우 신고하기 버튼을 눌러서 콜 취소를 시키고 별점이 안 내려가게끔 이런 조치사항을 취하시게 되면은 별점이 다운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방법이 있다는 거, 이렇게 카카오 콜을 취소시켜도 나한테 별점이 안 내려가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간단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저는 필요한 정보만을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여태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서구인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